낑겼다.
어, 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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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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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
내려온다, 내려온다, 공격!
그치, 너 내 옆에 오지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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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내 옆에 오지. 그럴 것 같아.
나이스!
자!
나이스! 야!
이겼다!
야, 골렘도 사라졌어.
잡아.
허!
끝났어, 끝났어.
허!
해치웠나?
어, 오십 초, 오십 초.
해치웠다.
빨리, 빨리 일로 와서 사진 찍어. 빨리 일로 와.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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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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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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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다, 다 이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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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이쪽! 아니, 아, 근데 공룡들 하나씩 타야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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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응?
아, 저 끼워서 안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빨리 공격하세요.
끼워서 안 돼. 끼워서 안 돼.
자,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삼십 초. 이거 빨리
여기
저는 맨몸, 맨몸,
찍겠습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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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맨몸.
티라미슈 아직 자니?
자, 빨리 아무나 타.
하늘구나.
<laughs> 빨리 와주세요, 빨리.
빨리 빨리.
너도 내 테리지노니까 너 내가
빨리 와주세요.
어!
데려간다.
자, 남은 시간 이십 초. 늦게 오면 사진 못 찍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여기 보세요.
자, 늦게 오면 사진 못 찍어요. 자, 찍겠습니다. 오 초 후에 찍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찰칵.
찰칵
잘 가.
아, 좋습니다.
찰칵.
아, 잘 가.
아.
<laughs>
오!